이번 영상에서는 어린이 책 꿀조합을 소개합니다. 흥미진진한 역대급 신작들을 만나보세요. 경성 기억 극장을 포함한 다양한 책들을 기대하세요. 5위입니다. 웅진주니어의 경성 기억 극장 어린이 문학도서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0% 할인된 10,800원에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흥미로운 이야기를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는 환생학교 요괴반 만화. 아이세움에서 출간되어 구름길을 따라 펼쳐지는 흥미진진한 이야기. 10% 할인된 13,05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초등 인문학의 즐거움을 만화로 그리스 로마 신화 11에서 20세트가 양장본으로 출시되었어요. 흥미진진한 이야기와 꼼꼼한 구성으로 아이들의 상상력과 사고력을 키워줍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펭귄 호텔 양장본 그림책 주니어RHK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귀여운 펭귄들의 이야기를 담은 이 그림책을 지금 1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고 아이와 따뜻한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한국과 세계를 빛낸 위인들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만화로 만나보세요. 엠앤키즈에서 새롭게 단장한 개정판 전 2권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아이들의 꿈과 지혜를 키워줄 멋진 기회.